남원시 동충동에 위치한 전주지방법원 남원지원과 검찰청 남원지청 모습입니다. 남원 시내 지역에 위치한 두 공공시설은 오는 2022년 남원 구암지구 조성 완료와 함께 이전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남원 지역에서는 공공기관 이전 후 도심 공동화 현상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법원 부지가 이전할 곳은 이제 저희 지역의 구암지구라는 곳에 이전을 하게 되는데 기존에 있는 이제 법원 부지에 대한 활용 계획이 저희 남원시가 지금 아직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법원 가족들의 어떤 힐링지로서 연수원이나 캠프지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 것도 좋겠다.
남원시는 당초 전북 지역 연구기관들의 용역 결과에 따라 청년 창업몰 등을 고려했습니다. 하지만 청년몰 사업이 이미 지역 내 다른 곳에서 추진되고 있어 새로운 방안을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지금 현재 법원검찰청이 구암지구로 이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2022년도에 완료될 계획인데요. 그 이전에 구도심권이 공동화되지 않도록 다양한 사업들을 검토해서 시민들의 우려가 불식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법원과 검찰지청이 구암지구로 이전할 경우 현 부지 인근 지역의 상권 붕괴와 슬럼화 현상을 우려하고 있는 남원 시민들. 기존 공공건물 이전 후 뚜렷한 활용 방안을 찾지 못하고 있는 경남 진주와 전주 지역과 같은 전철을 밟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김나호입니다.